자, 여러분 야구 좋아하십니까? 예, 지금 이제 무관중 경기가 재개됐습니다만 뭔가 좀 아쉽잖아요. 그 아쉬움을 여기 보세요. 즐겨라 야구, 키워라 꿈. 그야말로 야구된 열정, 야생야사, 야구에 살고 야구 죽는 분이 계신데 그분들 열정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화요일 저녁, 야구라면 자다가도 벌떡 일어난다는 여성 야구인들이 모이는 현장을 찾았습니다.
창미야 감독 백성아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창미야라는 게 어떤 뜻인가요?
창원시 미녀야구단. 그리고 여기가 창원시에서 최초로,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여자 야구단을 체계적으로 만들어서 훈련시키고 선수도 육성시키는 우리나라에서 최초라고 보시면 돼요. 창원시 여자 야구단.
참 대단하십니다.
자, 이쪽은 공부도 하겠습니다. 보고 이쪽은 타격부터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저 살짝 코치님 위치로 이동하겠습니다.
지난 5월 공정한 심사를 거쳐 28명의 선수를 선발, 맹훈련 중이었습니다.
티배팅.
아, 티 배팅. 놔두고 친다 이 말이죠.
네네.
아, 누님 포지션이 뭐예요?
포지션 아직 없는데요. 티배팅.
아, 티 배팅.
<laughs>
예. 자, 1번, 1번. 예, 등번호 42번. 아, 아직은 포지션 없다는 말씀이시죠? 지금 타구 폼은 나름대로 42번이 괜찮은 것 같긴 합니다.
네. 아, 그렇죠.
예.
이분은 옛날에 조금 배우신 것 같아요.
아, 옛날 배우신 분이에요?
네.
아, 그래요?
선수 대부분은 한때 방망이 좀 치고 공 좀 던져본 경험자들이라는데요.
와. 아, 예. 야, 잘하더라, 누나. 정말, 정말 잘했어요. 진짜 멋있었어요. 야. 야구를 시작하게 된 뭐 계기랄까요?
아, 제가 옛날에 한 10년 전에 야구를 했었거든요.
아, 예.
예, 그 서울에서 잠깐 했는데 이게 창원에 내려오다 보니까 이게 팀이 없으니까 못 하고 있었거든요.
예. 예.
근데 지금 이제 생겨서 너무 기쁜데 나이가 너무 많아서 <laughs> 조금만 더 빨리 생기지 아쉬운 마음은 있죠.
예. 예. 근데 여성분들이 야구를 그냥 취미 삼아 한다는 것도 참 대단할 수도 있는데 선수단으로서 활동한다는 건 진짜 어렵지 않을까 싶거든요.
네. 네. 근데 야구를 취미로만 어떻게 해요? 뭐 혼자서 배팅할 거예요? 뭐 공 던질 거예요? 팀이 있어야 같이 움직이고 당연히 팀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야구에 대한 열정은 메이저 리거급.
아,
우리 촬영하시는 분들 깜짝 놀라실 정도의 수준들이시잖아요.
실제로 그렇습니다. 실제로 그렇습니다.
네.
예.
아, 최초에 저희가 한 8명, 9명 정도는 리틀 야구단을 거친 어린 선수들이 기량이 좀 훌륭했었죠. 그 나머지에 이제 그냥 야구를 사랑하고 야구를 좋아하는 이런 분들의 기대를 사실 안 했습니다.
네네네.
근데 지금 깜짝 놀랍니다.
단장님의 자부심이 대단한 이유 바로 알겠더라고요.
아, 저 선수는 진짜 제가 보기에는 개인적으로 폼이 굉장히 좋으시네요.
우리 여기에서 탑.
아, 그래요?
4번 타자.
뭐라고요, 어머님?
나성범.
나성범 왜요?
응?
왜?
포즈도 좋고 치기도 잘 치고, 예,
아,
나성범을 좋아해서
체격이 좋아.
나성범도 좋아하고
예.
유니폼 입기 전에 자기가 나성범을 입고 다녔거든.
잘 치고. 예.
실력 향상을 위해 자세 교정도 빼놓지 않았고요.
그 야구 경기를 시작한다면서요, 직접적으로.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준비를 많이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해가지고는 좀 위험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죠. 더 해야죠, 연습을.
예. 그래서 더 해야 되죠.
예, 예, 예.
그 평소에 다른 일도 하시면서 그 남은 시간에 되게 운동하신단 말이에요.
네. 네, 예, 예.
야, 여러 가지 힘들지 않으실까? 육아도 해야 되지, 뭐, 예.
저는 할머니라 육아는 안 해요.
일도 하셔야 되지. 누가 할머니시라고요?
제가 할머니예요. 손주가 넷이에요.
아, 진짜요?
네.
죄송한데 그럼 몇 학년 몇 반이신데요?
5학년 8반.
와.
재밌더라고요. 근데 마침 또 딸이 이 야구단이 생긴다는 거를 정보를 줘가지고 딸하고 같이 입단했어요.
예. 예. 야, 나는 지금 어머님 나이 듣고도 놀랐는데 지금 따님도 있다고요?
네.
따님 어디 계세요?
아, 딸이
예.
핑크. 네, 지금 있어.
야, 딸하고 지금 같이 그 야구를 하신다는 말씀이시잖아요.
네.
선수로 활동한다는 얘기잖아요.
네.
7월 4일 날 산전하고 올해는 내실을 다지는 선수들만의 각 기량을 올리는 그런 이제 연습을 훈련 위주로 갈 거고요.
예. 네네네.
그리고 내년에 여자 야구단 최초로 그냥 우리 창원시에서 그 대회를 출전할 계획입니다.
물론 갖춰야 할 시설은 많습니다.
아, 이게 이제 던진 거는 또 다 회수를 하네요. 자동 시스템은 아니야. 한 번 던지고 나서 말들이 없어졌습니다. 예. 말씀들이 없어요, 이제. 조용합니다. 힘들어하십니다. 오, 우리 친구는 굉장히 어려 보이는데? 그죠? 아, 지금 몇 학년이세요?
저 1학년이요.
예?
중학교 1학년.
중학교 1학년?
네.
와, 제일 잘하는 게 뭘까요?
던지는 거.
던지는 거 한번 봐도 될까요?
선수 연령대는 10대부터 50대, 세대 불문입니다.
지금 실력으로 대회 나가면 감독님은 어떠세요?
예, 저는 자신 있습니다.
아, 그러세요?
예, 예. 우리 선수 중에 뛰어난 선수가 많기 때문에 지금 나가도 손색이 없다 봅니다.
네네네.
최연소 김채민 선수는 여자야구 국가대표 선발전에 출전할 만큼 실력파라는데요.
동네 야구 하다가 3개월 리틀 다녔어요.
동네 야구 하다가 에?
3개월 정도 리틀 다녔어요. 리틀. 리틀 야구에서 하다가 코로나 때문에 이제 못하고 쉬고 있다가 이거 생긴다는 소식 듣고 왔어요. 뭐 때문에 야구 자꾸 하고 있느냐고요? 던지는 거. 재밌어요.
야구에서는 저보다 몇 수 위, 막간을 이용해 배워봤습니다. 아이고 저런.
연습은 단 2시간. 이번 주말 창단을 앞둔 선수들에게는 1분 1초가 아쉽기만 한데요.
네. 야, 이게 아주 체계적으로 그죠? 예, 잡고 던지고 막 순발력이라든지 이런 걸 뭐 테스트하는 거니까. 예. 자, 이어서 모녀 선수. 예. 자, 우리 멋진 어머님 잡고 아, 힘 좋으세요. 예, 우리 따님. 예, 박수 또 났습니다. 우리 따님. 이어서 잡고. 아, 예.
엄마에게는 딸과 함께하는 이 시간이 가장 행복한 순간이겠죠.
야, 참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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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인적 박수 한번. 야. 그래요. 살짝 모자 한번 벗어주실래요, 두 분 다? 닮았네. <laughs> 몇째 따님이세요?
첫째 딸.
첫째 딸. 아, 평소에도 그럼 운동을 같이 하는 게 많았었어요?
네, 족구도 하고 축구도 그 전에 같이 했었고.
족구, 축구를 같이 했다고요?
네네.
그럼 이게 야구까지 같이 한다고요?
그러겠네요.
이야, 힘들지 않을까요?
아, 엄마 따라가는 게 힘들어요. 지금 다들 엄마가 더 잘한다고 하시는데 저는 지금 주눅 들어 있는 상태거든요.
예.
못 따라가겠어요.
약간 그 부분에서, 예, 그렇죠, 그렇죠.
기분 나빠요. 네네.
그럼 어떻게 극복하세요?
그래서 제 미모나 나이로 극복하고 있죠.
엄마한테 하고 싶은 얘기 뭐가 있어요, 그러면?
잘 살아라.
아, 그죠, 그죠.
<laughs> 그 나이에 이제 무릎 챙겨야 되는데.
예, 예. 그러니까 엄마 즐기러 온 거잖아.
네.
자꾸 이렇게 뭐라고 하고 자꾸 같이 뭐 하고 싶어요?
악착같이 해요.
예.
아, 환갑되기 전에 예, 뭔가 뭐 이룰 수 있다는 거, 성취감.
예, 예.
아무나 할 수 없는 거잖아요.
예.
근데 뭐 내 친구들 중에 이렇게 야구를 한다는 사람이 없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아무도 그런 생각을 할 수 없는 상황인데 제가 딸 때문에 이렇게 하게 돼서 친구들한테도 한번 본이 되고 싶고, 예, 또 손주들한테도 자랑스러운 할머니가 되고 싶어요.
예. 예. 아, 참 대단하십니다.
야구를 즐기는 이유는 제각각이지만요. 호된 훈련에도 주저하는 선수는 없습니다.
그렇죠. 이걸 이제 한 10,000개만 하면 돼요.
만 개. 오.
훈련 중 예상치 못한 실수도 발생. 아유, 아유, 조심하세요.
제일 중요한 건 열정이라 생각하는데 다들 열정이 보시면 알겠지만 다 열정이 넘치세요. 예, 그 열정만큼은 남자 이상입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여자 야구 경기가 1925년 진주에서 열렸다는 사실 아십니까? 지금부터 창미야가 여자 야구 역사를 새로 쓸 겁니다.
저희 이제 이름 자체가 미녀가 들어가는 논란도 좀 있기도 했습니다. <laughs> 최초의 그 이름의 미녀란 야구를 함으로써 건강해지는 덤으로 얻는 그 미녀였거든요.
네네네.
제가 지금 첫 훈련 개시 이후 지금 4차, 5차 훈련 참여하는데 이미 미녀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아, 지금 충분하게 그러세요. 다들 누가 봐더라도 그 열정 하나만큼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야구는 철저한 팀플레이니까 그 뭐 출전하는 선수는 나중에 9명밖에 안 되겠지만 다 같이 지금부터 이렇게 우정도 쌓고 연습도 같이 열심히 하면서 멋진 팀으로 거듭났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이제 아무래도 나이가 많으니까 뒤에서 조용히 이끌어주면서 뒤에서 배려를 해주면서 밀어줘야죠.
예.
제가 뭐 이 선수들보다 특히 잘하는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이제 팀워크가 중요하니까 야구에서는 나 자신은 좀 희생을 하고.
예. 그렇죠, 그렇죠.
야구로 인해서 건강해지는 창원을 저희가 꿈꿉니다.
토요일 창단되는 창원시 미녀야구단 창미야의 활약 기대해 주세요.
경남 최초 여자 야구단 불러보겠습니다.